안녕하세요. 게임클래스의 장재영입니다. 오늘은 유로트럭2 주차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. 주차 방법이 한 가지가 아니라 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뭐 참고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 여러분들이 이 차를 여기다 주차를 하실 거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뭐 대부분의 경우에는 후진키랑 왼쪽 키를 누르면서 하겠지만 트레일러가 따라오지 않고 트레일러와 트럭이 부딪히게 되죠. 그래서 트레일러를 달고 후진 주차를 할 경우에는 무조건 내가 누르는 키랑 반대 키를 눌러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시작할 때 오른쪽 키를 눌러서 트레일러가 내가 원하는 주차 구역으로 가게 한 다음에 좀 꺾었다 싶으면 왼쪽 키를 눌러서 트럭을 다시 원위치로 이렇게 되돌린 다음에 그 다음 후진을 누르고 조금씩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. 멍청하게 되긴 했지만 만약 여러분들이 여기서 후진 주차를 할 거라면 대부분은 이렇게 주차 라인 바로 앞에서 이렇게 돈 다음에 후진을 하시겠지만 트레일러가 따라오지가 않죠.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더 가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좀 더 앞으로 갔다 싶으면은 후진을 시도할 거고요. 그래서 열심히 후진 주차를 해보려 하지만 주차가 잘 되지 않고 대부분은 여기서 그냥 포기를 하거나 이렇게 주차를 할 겁니다. 만약 주차 라인을 좀 더 지나가서 주차를 한다면 트레일러가 딱 정렬이 되면서 손쉽게 주차를 할 수가 있는데요. 이걸 응용해서 얘도 이렇게 지나쳐서 주차를 하면 좀 더 손쉽게 주차를 할 수가 있는데요. 이걸 보시자마자 머리가 아프실 거예요. 하지만 어려움 없이 요 끝까지 가서 돌아주면 이렇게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겨우 해봤자 주는 게 경험치 90이라서 뭐 이거 가지고 레벨업은 턱도 없고요. 뭐 장점이라면 오, 내가 주차했다 <laughs> 이런 거 정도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게 진짜 도움이 됐을련지는 모르겠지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트위치 방송도 하고 있으니 트위치 팔로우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